우리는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지 고민한다. 그럼 철학가나 종교인이 세상의 이치를 설명하고 방향성을 제시한다. 여기서 동서양을 넘어서 일원론이라는 공통된 이치가 있다. 이러한 이치는 현재 우리에게도 지혜를 제공한다. 저자 채사장은 일원론이라는 이치를 중심으로 역사와 사상을 우리에게 알려준다. 이렇게 지대넓얕 영권에서 힌두교, 석가, 노자, 칸트, 마이스터 에크하르트에 대해서 알 수 있다. 즉 일원론을 중심으로 종교와 철학과 역사를 다룬다는 것이다. 이원론과 로고스 중심주의로 정의할 수 있는 플라톤주의는 자아와 세계를 분할함으로써 주체가 대상을 교정하고 교화하는 것을 정당화했다. 하지만 이것은 역사의 비극이 되었다. 인간, 서양, 백인, 남성, 이성으로 상징되는 주체는 자연, 동양, 유색인, 여성, 신체로 상징되는 대상에 대한 억압과 착취를 진행한 것이다. 두 차례에 걸친 세계대전이 끝나고 이십 세기 중반에 이르러서야 인류는 플라톤주의의 근원적인 문제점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게 되었다. 서구의 강대국이 식민지를 약탈하고 세계대전을 일으켰다. 이원론적 사고로 정상과 비정상을 나누어서 약탈은 정당화된다. 열등한 인종은 지배받는다. 일상에서도 성이 나뉘고 여성이 남성보다 낮은 위치에 있다. 자연은 지배하고 개발해야 할 대상이다. 여기서 정상은 백인이고 남자고 인간이다. 약자를 향한 폭력이 이루어지는 세상에서 우리는 이원론에 대해서 성찰해봐야 한다. 문제는 우리에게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갖가지 느낌과 상념이 사실은 우리가 이원론의 세계관 위에 발 딛고 있기에 필연적으로 갖게 된 것들이라는 점이다. 우리가 눈앞의 세계가 실재한다고 믿는 것도 그래서 마음이나 정신은 소홀히 하고 눈앞의 물질 세계에 마음을 빼앗기는 것도 세계와 자아를 독립된 실체로 느끼며 자신이 소멸한 이후에도 세계가 존속할 것이라고 믿는 것도 그러니 나의 인생이라는 것은 덧없고 허무하다고 느끼는 것도 나의 내면은 보이지 않으니 그 안을 들여다볼 생각은 하지 못하고 타인의 말에 휘둘리게 되는 것도 모두 우리가 자아와 세계를 나누는 이원론에 기반을 두었기 때문에 갖게 된 사유의 흔적들이다. 이원론만으로 세상을 보면 우리는 세상에 휘둘린다. 작가는 이 점을 지적한다. 자본주의 사회에 소비를 유도하는 이미지가 넘쳐나고 집단의 의견을 관철하기 위해서 정치적 이미지가 넘쳐난다. 타인을 의식하다 보면 나라는 사람을 잃어버린다. 그래서 이원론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세상이 문제라는 지적은 타당하다. 내면을 들여다보고 나를 알자. 혼자라서 막막하면 옛 현자들의 도움을 받으면 된다. 고대의 위대한 스승들이 세상과 자아의 관계에 대해서 탐구했기 때문이다. 세상과 내가 하나이고 내 안에서 답을 찾는 현인들은 현재 우리에게 도움을 준다.
눈을 감고 외부의 폭풍을 가라앉히고 내가 가진 모든 선입견을 판단 중지한 후 내면에 가려진 대륙을 향해 발을 내디뎌보자. 고대의 위대한 스승들이 그 깊은 곳에 출구가 있다고, 그 출구는 우주와 연결되어 있다고 말해주고 있으니 현인의 말씀에 집중하기 전에 알아야 할 것이 있다. 세상이다. 그래서 채 사장은 역사적인 부분을 저서에 함께 설명한다. 현인이 위치한 시대뿐 아니라 우주의 탄생까지 그 범위가 방대하다. 내가 세계를 인식하고 세계는 거대하다. 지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주까지 포함한다. 세상을 알기 위해서 우주를 알고 역사를 알아야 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우주는 어떨까? 우주도 사유를 시작할 수 있을까? 우주는 존재 그 자체로서 그저 존재하고만 있을 뿐 결코 스스로의 존재를 마주할 수 없기에 그것은 가능하지 않다. 그렇게 우주는 백삼십팔억 년의 시간 동안 깊은 침묵 속에 있었다. 하지만 어느 때에 변화가 일어났다. 그 변화는 우주가 자기 안에 우주에 대해 사유하는 존재, 즉 인간을 잉태함으로써 비로소 시작되었다. 밤의 들판에 서서 어두컴컴한 하늘의 심연을 올려다보며 더 넓은 세계에 대한 질문을 마음에 품은 이름 모를 존재로부터 우주는 오랜 침묵을 깨고 비로소 자기 반성의 사유를 시작할 수 있었던 것이다. 우리가 한평 남짓의 공간에 앉아 우주의 탄생과 종말, 팽창과 수축을 상상하는 이유, 자신의 내면 안에 무한한 우주를 담아내려 하고 우주의 의미를 이해하려 하는 진정한 이유는 어쩌면 우주적인 것일지도 모른다. 철학의 유용함은 사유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다. 많은 철학자가 자신의 철학을 말하고 우리에게 도움을 준다. 일원론도 마찬가지이다. 지대넓얕 영권을 읽고 나서 일원론으로 세상을 보는 관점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본다. 그 범위는 우주까지 확장되었다. 내면을 들여다보고 나를 알고 답을 찾아가는 삶, 그 삶이 더 명확해졌다. 비록 답을 찾을 수 없을지라도 내면을 들여다보면서 세상을 보는 삶을 살겠다.